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화생방 정지혜입니다.
화장품 비평가 최지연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알아두면 쓸데가 굉장히 많은 화장품 지식, 이 화장품을 생각하는 방송 화생방이 문을 열었는데요. 지연님, 오늘은 이 화장품 속에 모공을 막는 성분이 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예, 인터넷이나 SNS를 보면은 모공을 막는 65가지 성분 이런 리스트가 돌아다녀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이 리스트를 성분표에 그대로 대입해서 여드름을 유발하는 제품을 피하는 용도로 활용하고 있어요. 과연 이러한 활용법이 올바른지, 그리고 진짜로 이 성분들이 모공을 막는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여드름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사실 관심이 있는 내용이거든요. 왜냐면 그 당시에 제가 만약에 이 피할 수 있는 게 만약에 65개가 아니라 120가지다. 그랬어도 그걸 정말 다 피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여드름 환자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저도 예전에 여드름을 알아봐서 잘 알아요.
아, 정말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 리스트는 그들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잘못된 생각을 불어넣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네, 잘못된 생각이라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예, 여드름은 타고난 피부 조건, 그리고 호르몬 불균형, 이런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이죠.
네.
치료를 하려면 의학적 도움도 필요하고 또 피부 관리도 필요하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해요. 화장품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네.
근데 사실 화장품이 할 수 있는 역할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네.
잘 씻고 각질을 잘 제거해서 여드름이 악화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악화되지 않는다고 보장할 수도 없고 또 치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모공을 막는 65가지 성분, 이 리스트가 만들어지면서 그 많은 여드름 환자들이 아, 이 성분만 피하면 여드름이 안 나겠구나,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네. 아.
더 나아가서 내 피부에 여드름이 나는 건 이 성분 때문이구나, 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까지 생겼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성분들만 피하면 여드름이 사라질 것이다 라는 기대를 걸고, 또 이 여드름이 나면 그 성분들을 또 탓하고 이러면서 이제 악순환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맞아요.
아.
그 악순환은 바로 이런 거예요.
네.
우선 65가지 성분이 전혀 없는 제품을 샅샅이 찾아서 헤매요.
네.
근데 아무리 찾아도 그런 제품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 65가지 성분은 화장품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식물 오일, 광물 오일, 지방산, 지방알콜, 왁스, 유화제, 계면활성제 이런 것들이에요.
아.
이 성분들이 없으면 화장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든 화장품에 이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요.
음.
그러면 여드름 환자들은 어쩔 수 없이 이 성분들이 한두 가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차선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걸 바르면 또 여드름이 나겠죠.
음.
근데 그 여드름이 나는 건 제품 때문에 나는 게 아니라 원래 여드름이 나는 피부이기 때문에 나는 것인데 더 이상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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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성분 때문에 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 화장품을 원망하고 피부의 모든 문제를 화장품 탓으로 돌리면서 동시에 65가지 성분이 없는 제품을 계속 찾아 헤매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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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을 들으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이 모공을 막는 65가지 성분은 이 리스트를 대체 누가 만든 걸까요? 정확히 이게 출처가 있을까요?
저도 출처가 뭔지 궁금해서 그걸 샅샅이 뒤져봤는데 출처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네. 네. 헉, 정말요?
예.
네.
그러니까 누가 만들었는지 무슨 근거로 만들었는지 아무도 몰라요.
음,
그냥 제목하고 그 리스트 65가지 성분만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아마도 제가 추측하건대 누군가가 코메도제닉 점수표를 보고서 점수가 제일 높은 성분들을 추려서 이 리스트를 만든 것 같아요.
음, 음. 코메도제닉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코메도제닉 점수표 어떤 걸까요?
네. 코메도제닉 점수표는 1979년에 미국의 아주 유명한 피부과 의사가 만든 점수표입니다.
음, 아, 네.
예, 그는 화장품 성분에 관심이 많았고 이 성분들 중에 무엇이 모공을 막는지 알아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성분을 피부에 두껍게 발라가지고 모공을 막는 정도에 따라서 0에서 5점까지 점수를 매겼습니다.
아, 음, 네.
이때부터 코메도제닉 점수라는 것이 그 개념이 만들어졌고 4.5점의 높은 점수를 받은 성분들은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으로 알려지게 되었어요.
음, 음. 아, 네.
그런데 이 테스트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황당해요.
네. 아, 그래요?
예, 여러 가지 화장품 성분을 피시험자의 얼굴에 100% 농도로 두껍게 발라요.
네. 네.
그 상태로 2주 동안 한 번도 씻지 않게 합니다.
<gasps> 네.
예. 그리고는 모공을 얼마나 막았는지 그 모공 상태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어, 어, 네네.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유성 성분들, 기름기 많은 성분들이 점수가 높게 나타나겠죠.
음, 음, 음,
오일, 왁스, 지방산 이런 성분들이 4.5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로 나타납니다.
음. 아, 네.
이후에 동물시험 버전이 또 만들어졌어요.
네.
이것도 계속 황당해요. <laughs> 예, 토끼 귓구멍에다가, 예, 토끼 귓구멍은 그 모공이 막히기로 유명한 부위예요.
<laughs> 이제 궁금하네요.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이 귓구멍에다가 시험물질을 100% 농도로 매일 1회, 주 5회를 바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그렇게 씻지 않은 상태로 3주 동안 계속 바릅니다. 그 다음에 모공의 상태에 따라서 점수를 또 매기는데요.
아, 네. 음,
당연히 이것도 오일과 왁스, 유화제 이런 것들이 4점, 5점으로 높게 나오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실험인데 사람들은 점수로 단순하게 정보를 제시하니까 굉장히 열광을 했어요. 점수가 높은 성분만 피하면 여드름을 치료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죠. 지금까지도 이 점수표를 근거로 여드름이 발라서는 안 되는 성분을 꼽는 그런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과학을 잘 모르는 저도 황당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굳이 이렇게 실험을 하지 않아도 오일 성분을 과도하게 바르면 모공이 막히는 거는 사실 상식이지 않을까.
네.
네, 여드름 피부에 그런 성분이 좋지 않다. 이런 것도 상식이잖아요.
네, 지혜 씨 말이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네, 네.
여드름 피부에 필요한 건 최대한 묽은 제품을 바르는 것, 그거면 충분합니다. 설사 성분표에 오일 성분이 적혀 있다 해도 제품이 묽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묽다는 건 오일 성분이 적게 들어있다는 것이고 적게 들어있으면 모공을 막지 않아요. 여드름용 화장품도 그렇고 모든 화장품은 무엇이 들어있냐가 아니라 얼마나 들어있냐가 더 중요한 문제예요.
네.
코코넛 오일을 100%로 얼굴에 바르면 당연히 모공이 막히겠죠.
그렇죠.
하지만 코코넛 오일이 단 1%만 들어있는 제품을 바르는 것은 모공을 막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연님, 이 모공을 막는 65가지 성분, 또 코메도제닉 점수표, 이런 정보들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이 바람직한 방법을 좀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리스트, 점수표 이런 걸로 제시되는 정보는 일단 경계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런 정보들은 단순하게 대입만 하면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렇게 매력적이지만 사실은 오해를 낳고 사실을 왜곡하는 정보가 됩니다.
네. 네.
화장품은 화학산업이잖아요. 그리고 화학물질은 매우 다양한 쓰임새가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평가 과정을 거쳐서 각 산업에 쓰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배경과 조건이 있기 때문에 결코 단순하게 리스트나 표로 정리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리스트에 의존하지 말고 화학에 대해서, 화장품의 원리에 대해서 기본부터 차곡차곡 지식을 쌓는 것이 화장품을 이해하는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네, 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는데 사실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신 시청자분들은 낙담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
예, 저도 과거에 여드름 때문에 상당히 고생을 했기 때문에 여드름 환자의 심정을 잘 이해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런 리스트는 여러분을 엉뚱한 일에 몰두하게 하고 문제의 본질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여드름은 인체의 내부의 문제에 의해 발생하지 특정한 성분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에요. 화장품 탓, 성분 탓을 하지 말고 여드름이 나는 내부의 원인에 집중하는 것이 여드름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하루빨리 이런 불량 정보가 좀 사라져서 오히려 이런 고생을 하시는 분들에게 희망 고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것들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에요. 네.
네, 맞아요. 저희 모두 저희가 여드름을 겪었던 분들로서 <laughs> 여러분 환자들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응원합니다.
네, <laughs> 앞으로도 이런 관련된 정보들 자주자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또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